여러분 모두 성하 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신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성시훈의 로고가 박힌 약 이백만 원짜리 최고급 슈퍼게임 컴퓨터를 무료로 드립니다. 뿅! 스위치 열쇠. 여러분들 오늘 할 거 무엇이냐? 성시훈의 히든티어 열 명 모두 강타를 듭니다. 그런 상황에서 브론즈 사이에서 챌린저 정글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단 너무 밸런스가 안 맞을 것을 방지하여 브론즈 위주로 구성을 할 때 골드랑 플래티넘도 조금 섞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성시훈의 히든티어 시작. 자, 여러분 그럼 지금부터 십 강타 브론즈 사이에서 챌린저 정글 찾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거 강타니까 이거 먹고 시작하겠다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그쵸? 여러분 리신이 칼라브리 먹고 시작 안 하니까. 자, 이러면 여러분들 미드 삼 웨이브 저거 버려도 이거 먹으면 이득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초반에 충분히 라인전 앞설 수 있어요. 근데 카타리나 라인전이 진짜 약한 챔프예요. 여러분들 좋은 챔프가 아니기 때문에 이레벨 찍은 게 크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여러분 카타리나는 총검이 나와야지 진짜 세져요. 사실 여러분들 카타리나가 야스를 이기긴 조금 힘듭니다. 왜냐면 장막이 있어서. 어, 나이스 그랩이죠? 어, 불 점멸을? 점멸을 뺄 정도는 아니거든요. 어, 좀 아쉽네요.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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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어? 어, 이럴 수가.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어, 근데 솔킬! 근데 강타거든요?
내리실 문은
와! 자, 끌렸고 먼저 들어간 상황에서 점멸 Q인가요? 아, 더블 빠지면서 Q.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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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서, 어? <laughs> 어, 이거, <laughs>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냅다 포탑에 그냥 박아버렸어, 여러분들. 아, 이거는 너무, 너무 급했죠. 너무 거칠었고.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카직스의 대처. 네, 리신도 와요. 음파이탄. 자, 카이 사망. 그리고, 그리고, 카직스가 두,
아, 안 돼!
이렇게, 어! 불치 그래. 자, 리신, 리신? 더 들어갑니까? 자, 땡기기. 어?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불치가 그랩을 공기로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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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도 안 되는 플레이. 어, 이거 다 들어갑니까? 어? <laughs> 아니 여러분들 이게 무슨 상황인지 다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안구가 굉장히 손상됐을 만한 플레이가 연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거 그랩 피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블츠 그랩이 mana가 없었어요. 그리고 카직스가 그냥 죽어버렸고 이 와중에서 리신이 들어갔고 딜 계산 다 했지만 앞으로 가서 때리려다 맞았다가 실수하고 휘장스 살려준다. 어떻게 보면 카직스가 연기한 걸 수도 있어요. 챌린저인데 이게 카직스랑 리신이 같이 연기한 걸 수 있어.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둘 중 한 명은 브론즈일 거기 때문에 한 명은 실력이라는 점, 그게 중요합니다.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자, 이거 타면 대박? 아, 못 탔네요. 자, 댄스 한번 쏘다가 여러분들. 웨파? 육 렙이거든요? 와! 야, 침착하게 여러분들 궁전멸이 아니라 여러분들 이거 점멸궁이에요. 여차하면 손가락 꼬일 수도 있으니까 이쿠, 궁, 점멸. 와, 이건 여러분들 완벽했죠. 궁점멸이다, 궁점멸 여러분들. 굉장히 깔끔했죠? 자, 이거는 여러분들. 자, 탑신병자 맞다이! 자, 궁 터뜨려야 돼요, 카밀. 어? 어, 야잉. 피오라님 궁! 어! 아, 스플릿의 최강자 일 대일 최강자로 불리는 피오라인데, 아, 동서남북으로 평타를 때려가지고 궁을 터뜨려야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터뜨리지 않아가지고 여러분들 피오라가 이제 궁을 터뜨리면 체력이 차거든요. 아, 근데 그게 지금 안 나온 상황에서 카밀님이 그냥 이겨버렸어요 여러분들. 와, 이게 너무 아쉬운 상황이 나오네요. 채팅 치는 중. 정글 top 좀 와주셈. 부탁드림. top 좀 와주세요. 저 너무 힘듦. 지금 채팅 쳤을 거야 아마도. 자, 이러고 십일 분 안에 정글이 top으로 간다? 십이 분 안에? 그럼 무조건 채팅 친 거예요 여러분들. 자, 과연 아까 저 멈췄던 것이 어떤 의미였을지, 그냥 진짜로 멈춘 건지 아니면 진짜 정글을 부른 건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아, 맞네요 여러분들. 바로 왔어요. top님이 콜을 했던 것 같죠? 아, 저 너무 힘들어. 좀 와줘. 이렇게. 자, 리신님은 top을 올라갔지만 와드에 걸려버렸죠? 이렇게 one two 뾰로롱. 그 카멜님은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자, 준비하는 중. 자, 총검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러면 원컵 나요? 어? 이게 연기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리신님이 이 영상을 잘하고 있어가지고 순서대로면 여러분들 바로 입구 차는 게 맞습니다. 과연 리신님이 이 협곡의 하정우일지 아니면 현님일지. 어, swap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야스오님이랑 카멜님이랑? 그냥 카멜 잘 컸으니까 swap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swap했네요, swap했네요. 어, 이건 여러분들 칼과 칼의 싸움인데 여러분들. 자, 둘 다 자존심이 굉장히 강한 챔프들이거든요. 여러분들 씹었고 이러면 할만하죠. 자, 궁 키고. 네, 하지만 여러분들 갱 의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와! 자, 여기는 bottom은 더블 맞춥니다. 와, 안전하게 전멸로. 그리고 쓰레쉬님도 역시 죽었다고 봐야겠죠. 와! 카이사 저격 츠크 온. 그냥 냅다 잡아버렸죠? 타타타 솔킬? 드디어? 한번 한해 풀어봅니까? 네. 자, 자, 피오라의 하늘! 와, 일 킬! 아, 우리 피오라님이 그래도 하늘을 한번 풀었습니다. 자, 전령 먹어요. 여러분들, 이게 강타가 다섯 명이라 이거 뺏길 수도 있거든요? 강타 다 스틸?
자, 스틸? 자, 구독, 구독, 구독. 자, 피오라 뒤에 등장해서 자, 궁 터뜨렸고 잡아내고요. 그리고 자, 궁, 궁, 궁. 와, 파랑팀이 먹었네, 여러분들. 파랑팀이 먹었네. 피오라 스틸. 어어어? 어, 피오라 한번 잡고 갑니까? 와. 자, 이러면 리신이 음파를! 어이구! 입구! 아, 자, 저 그랩 대박, 그랩 대박. 이구! 카직스가 여러분 세거든요? 자, 그랩 피했고! 들어갈만 하죠? 자, 자, 설마 이 대 이 잡습니까? 카직스! 잡아내고 음파 피하면! 오! 전멸 없어요, 근데. 어, 맞았고! 와, 카직스! 와, 슈퍼 플레이! 완전 대박! 예전에 음파 맞자마자 기분 좋아가지고 야호! 들어갔는데, 네, 순식간에 죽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오, 근데 이거 주, 어? 와, 카직스! 초대박! 진짜 완전 초대박! 자, 바로 먹는 중. 스틸하면 초대박인데, 오! 스틸! 스틸! 스틸하고 여러분, 야스오는 탈주! 와, 이거 오, 상대가 오강타인데 스틸하는 거 말도 안 되는 건데 레드팀이 스틸했어요. 시은님, <laughs> 시은님, 시은님 야소 나가 엄크래요. 여러분, 일단 야소님은 일단 챌린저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 오, 궁대박. 하지만 여러분들 화력이 너무 모자라서 제재. 자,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챌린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좀 볼게요. 뭐 블리츠 크랭크, 야스오, 말파, 카타, 쓰레쉬, 카직스, 블츠, 야스오, 카이사, 블랭, 블랭, 블리츠, 블리츠 크랭크, 이 번 리신으로 여러분들 결정이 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그럼 챌린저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선택은 블리츠 크랭크와 리신님이었습니다. 자유랭크 챌린저 두 분은 바로, 자, 여러분들 현재 쉬프트 제거한 사람님은 자유랭크 챌린저 일 등이십니다. 본인이 하신 챔프 말씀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팀원 전체가 굉장히 많이 터졌음에도 엄청난 케이디를 유지하고 많은 암살을 시도해서 결국 팀원 승리에는 일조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최대한 많은 인분을 해낸 카직스님이 바로 자유랭크 일 등 챌린저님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정글 챌린저는 이분이시고요. 사실 챌린저가 한 명 더 있습니다. 그 챌린저는 바로 카타리나님이었습니다. 카타리나 멍고수님은 바로 본캐가 카타리나 교수님이세요. 여러분들 현재 자유랭 챌린저 이백오십팔 점이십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틀리셨군요. 아, 원래 대부분 많이 맞추는데 원래 이제 거의 잘 맞추시는데 이번에 너무 어렵긴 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카직스님 팀이 좀 많이 터져가지고, 그리고 이 와중에 뽑아주신 리신님이나 불치님이 너무 잘하셔, 너무 잘하셨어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또 우리 같이 해주신 우리 트위치 유튜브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들. 원, 투, 쓰리, 치얼스.